옛날에 꿈도 못 꾸던 일이다 이건 진짜. 뒤에 요 건물 저 건물 다 새로 진 거네. 이렇게 동네가 좋아지니 내가 살던 건물이 없어지지 남아 있을 리가 없지.
자, 이서진의 뉴욕뉴욕. 오늘도 경찰차가 이서진 씨를 잡으러 온 것 같은데요. 네, 앰뷸런스입니다.
앰뷸런스라고. 어?
자, 오늘 또 아침부터 서둘러 길을 나서고 있는데요. 이서진 씨 오늘은 어디 가나요?
좀 잘 놀던 동네? 어릴 때 좀 자주 가던 동네? 집에서 가깝고 옛날에는 우리 어릴 때는 이제 LP, CD 이런 거가 이제 유행일 때니까.
아, 한때 이서진 씨 음악소년일 때.
그렇지. 옛날에 타워레코드라고. 원래 거기 엄청 큰 음반 가게가 있었고 그 앞에 엄청 좋은 멀티플렉스가 처음 생겨가지고 거기 영화를 많이 보러 갔었지.
아, 그럼 그 동네가 어디냐고요?
그게 그러니까 링컨 센터라고.
아, 링컨 센터.
링컨 센터 그 앞에.
들어는 봤습니다.
예.
우리나라 예술의 전당 같은 데라고.
그렇지. 거기 그렇고 이제 거기 줄리아드 음악 학교가 있고 예술학교.
줄리아드. 그게 뉴욕에 있구나. 말만 들었지, 줄리아드 그거.
줄리아드 그 예술학교가 있어서 클래식 음악 하는 사람들이 거기서 공부를 많이 했지. 줄리아드에서 연기를 공부한 배우가 있지. 발킬머라고는 배우.
아, 발킬머. 유명한 배우죠.
발킬머가 줄리아드에서 연기 배웠었지.
네. 이서진 씨와는 일면식도 없죠?
뭐 일면식뿐만 아니라 뭐 어디 스친 적도 없고. <laughs>
이서진 씨와 일면식도 없는 발킬머의 모교 줄리아드 음대를 굳이 찾아가는 이서진의 뉴욕 뉴욕.
아니 굳이 찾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사람이 거기 출신이라 이 얘기지.
근데 또 이서진 씨 어릴 적에 또 개인적인 추억이 있으니까. 그래도 링컨 센터 이런 거는 관광객분들도 가끔 갈걸?
내가 여름에는 앞에 분수가 있어가지고 여름에는 좀 관광객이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즘 뭐 이 날씨에는 정말 뭐
그러나 이 날씨에 링컨 센터는 굳이. 게다가 이 날씨에는 뉴욕도 굳이.
그냥 심심해서 거기 가서 놀면 한두 시간 그냥 놀거든.
그냥 뭐 나왔나 뭐 이렇게 형 좋아하는 아이언 메이든 찾아보고 뭐 이러는 거야?
그리고 음악도 막 들어볼 수도 있고 뭐 이제 진짜 한 시간 그냥 놀면 돼. 그리고 거기 음악뿐만 아니라 이제 영화도 팔았으니까.
DVD 같은 거?
DVD도 팔고 옛날에 또 DVD 잠깐 전에 LD라는 게 있었어. LD. LP처럼 큰데 그게 이제 영화를 보는 거야.
아, 동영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 LD라 해서 레이저 디스크. 그게 DVD보다 먼저 나왔지. 근데 그거는 잠깐 하고 사라졌어 그냥. DVD가 나오면서 그냥. 나 집에 그 플레이어 아직도 있잖아. 난 그것도 있어. LD도 있어. 타워레코드에서 산 것들. 사실 우리 집에 있는 내 CD의 거의 다가 타워레코드에서 산 거지 어떻게 보면. 그때 사실 음악을 제일 많이 듣고 CD를 살 때지. 아, 일단 MP3 플레이어가 나온 다음부터는 점점 점점 없어진 거 아니야 그게. 2000년 이후로는 사실 별로 살 일이 없잖아. 그렇죠.
저 이거 어디예요? 어?
난 이런 건 처음 봤는데?
이거 고속터미널 지하상가처럼 돼 있네요?
원래 이런 거 없었어.
아, 없었어요?
나도 처음 봤어, 이거. 옛날에 없었다니까, 이게?
이 역 이름이 뭐예요?
콜럼버스 서클 아니야?
근데 분위기 좋네요.
이거 언제 생겼어요? 2, 3년. 2, 3년밖에 안, 2, 3년밖에 안, 내가 알 수가 없지, 그러니까.
미국에도 이런 지하상가가 있구나.
여기 완전 좋아졌다.
여기도 25년 만이야?
25년 만이네, 진짜, 여기도. 여기가 이렇게 좋은 데가 아니었어. 다 새로 졌나 봐, 여기.
아, 역 자체를 리모델링을 했나 보네.
와, 여기 콜럼버스 서클이 완전 좋아졌네. 여기 이 동그랗게 돼 있잖아, 여기가. 우리 학교 앞은 워싱턴 스퀘어 파크라고 그러잖아. 네모나잖아.
네.
여기 동그래서 이제 콜럼버스 서클이라 그러지.
근데 동네가 굉장히 좋은데요?
야, 어떻게 동네가 이렇게 고급져졌냐, 여기? 이것도 다 새로 진 건물들이네, 여기 다. 아, 여기 진짜 안 좋은 동네였는데. 여기 폐건물들이 있었는데, 옛날에. 아, 동네 진짜 좋아졌다, 여기. 아니, 원래, 아, 여기 원래 아니랬는데. 야,
저 동상에는 어떤 유래가 있는 거예요, 이서진 씨?
이 동상?
네.
인터넷 찾아봐.
네, 인터넷을 찾아보면 됩니다.
야, 여기 이런 샵이 생겼어. 야, 이 동네 진짜 좋아졌네.
그 안에, 멋진데요?
진짜 좋아졌어. 옛날에 꿈도 못 꾸던 일이다, 이건 진짜.
아니, 근데 위치가 좋은 게 센트럴파크가 바로 옆에 있고,
근데 여기 개발이 안 됐었어.
그때 여기 땅을 사놨어야죠. 아, 참.
내가 학생인데 무슨 땅을 사? 야, 이런 데 다 새로 생겼어, 여기. 이거는 옛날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옛날에도 있었어, 여기.
아, 이 마트는 옛날에도 있었어요.
응.
이게 뭔데?
델리.
식료품점?
델리. 여기 안에 샌드위치 만들어주거든.
뉴욕의 특징 중에 하나, 공사 중이죠?
항상 30년 전과 변함없는 게 공사 중이라는 거. 그거 하나는 변함이 없어.
뉴욕은 늘 공사 중.
와, 이 동네 오니까 그렇게 악기 들고 다니는 사람이 슬슬 생기잖아, 이렇게.
음대 나왔어요, 벌써?
저쪽에 음대니까. 링컨 센터 나왔잖아.
아, 저게 링컨 센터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예술의 전당 같은 거죠?
분수 아직도 하는데? 이 추위에 분수를 지금 켜놨어. 요 뒤에 요 건물, 저 건물 다 새로 진 거네.
아, 이전에는 없었구나. 뉴욕 필하모닉이네요.
클래시컬.
그러니까 예술대학교 바로 옆에 공연장이 있는 거네요.
그렇지.
아, 유명하다는 링컨 센터의 분수. 그냥 분수인데?
그냥 분수지 뭐. 그럼 뭐 분수 쇼하는 줄 알았어?
그 음악 분수라든지 요즘 그런 것들도 많은데.
아이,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날씨 좋은 사람들 막 여기 이제 막 앉아 있고 뭐 이렇게 좀.
하지만 우리는 겨울이라 이제 전혀 그런 그림을 볼 수가 없네요. 여기서 형 공연 본 적도 있어?
없지. 여기 클래식이잖아. 나랑 반대 길을 가는 사람들이지.
아이언 메이든만 듣던 이서진 씨는 여기는 안 와봤다고 해요.
저기 줄리아드 있잖아.
오, 바로 옆에 있네요. 링컨 센터 바로 옆에 그 말로만 듣던 줄리어드 스쿨이. 줄리어드도 이쁘네. 옛날에도 이렇게 이뻤어? 통유리로 이렇게 돼 있네?
이것도 새로 진 거 같아.
아, 그래? <laughs> 옛날에는 아니랬어?
아니,
얼핏 봐도 건물 자체가 요즘 스타일인데요? 엄청 모던하고.
새로 다 한 거 같아.
그럼 타워 레코드는 어디 있었어?
아, 이거 새로 졌어, 이거.
네, 지금 정문이 통유리로 돼 있고 굉장히 모던한 건축물이에요. 자, 이서진 씨 추억의 타워 레코드를 찾아가는 중입니다. 타워 레코드 안 나온 거 아니야?
아유, 없겠지.
아, 또 모르지. 미국은 또 다른가 또.
타워 레코드 자리에 생겼네.
아, 이 자리예요?
이제
아, 또 F야? 아니, 너무 상징적이야. 타워 레코드가 없어지고 F 생겼다라는 게 뭐라고 해야 돼?
시대의 반영이지.
그치, 그런 거죠. 여기 이서진 씨의 꿈과 추억이 여기 조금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감성이 있던 시절에 이서진 씨.
아, 그때 감성이 풍부할 때지, 풍만할 때지. 락 스피릿이 풍만할 때지, 그때는.
자주 와서 여기서 음반을 한두 시간씩 고르고 뭐 그랬다고 하는데, 아, 이게 전 세계적인 어떤 그런 걸 반영하는 것 같아.
건물도 싹 새로 졌네, 그런 식으로.
레코드나 CD를 파는 가게가 사라지고 스트리밍하는 업체가 여기 생겼네. 아, 너무 웃긴다.
극장은 아직 하네. 여기 극장.
뭐 간판이 없는데요.
어, 아니야, 캣츠 붙어 있는데? 한국처럼 간판은 <laughs> 없어, 원래. 아, 여기 진짜 옛날에 진짜 좋았는데. 썰렁하냐, 이렇게. 아, 진짜 그리고 잘 지어가지고 완전 좋았는데. 아, 근데 안에가 이렇게 막 폐창고처럼 돼 있어, 이렇게. 막 밤에 사람 바글바글 했는데, 저기. 내가 살던 동네가 아니야. 괜히 왔어?
약간 기분이 좀 그래?
옛날에 그 모습을 이렇게 보려고 하는 건 하나도 없잖아, 근데.
남아있는 게 거의 없으니까.
완전 새로운 동네인데, 뭐, 여기 보니까.
그래도 번쩍번쩍하네.
아니, 더 좋아졌지. <laughs> 동네가 너무 좋아진 거지.
타워 레코드는 사라지고 F 바뀌고 성업 중이던 극장은 낡은 극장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서진 씨는 늙었죠.
뭐 자주 가던 식당 이런 데는 없어요?
저기 좀 옛날부터 있던 식당 있는 것 같아.
아, 과연 식당은 아직 있을까요?
아, 중국집 있다.
어, 있어요. 중국집 있답니다.
찾았어.
<laughs> 아, 다 없어졌는데. 아, 이름 그대로 있네?
어. 아니, 내가 듣기에는 여기가 옛날보다 더 좋아지고 유명해졌다 그러더라고, 이 집이. 옛날엔 배달도 해줬거든.
옛날엔 배달하는 중국집이었는데
5 Star Diamond Award인데.
뭐 엄청 고급 중국집인가 봐. 카페도 있어요. 야, 중국집은 그대로 있다는 게 또 너무 웃긴다.
아, 그리고 지금 옛날보다 더 좋아지고 뭐. 어?
In my mind and in my car, we can't rewind, we've gone too far. Pictures came in blowing.